이오 절 가속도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체의 유동을 오일러 기술로 나타내면 속도는 속도장, 즉 엑스와이제트 필드에서 시간의 함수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가속도는 어떻게 되는가? 이 가속도를 우리가 앞에서 배운 물질 미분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도록 합니다. 유체의 가속도라는 것은 실제 유체가 갖는 가속도를 얘기하죠. 그럼 무슨 말인가 하면 앞에서 예를 들어 이런 유체가 이렇게 흘러가면서 속도가 바뀌면 이 유체가 받는 가속도가 어떻게 되는, 즉 이것은 <clears throat> 라그랑지적인 관점이 되겠죠. 가속도 A라는 것은 dv dt, 이 유체 입자를 따라가면서 이 유체 입자가 가속도가 어떻게 되는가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 속도는 오일러적인 관점으로 나타내죠. 그래서 요걸 미분하는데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고 이미 앞에서 요것을 나타낼 때 오일러적으로 표시된 어, 어떤 양을 D 시간에 따른 변화율을 나타낼 때 물질 가속도가 물질 미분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의 사 절에서 배웠죠. 따라서 가속도는 어떻게 표시될 것인가? 가속도는 속도가 엑스와이제트티로 주어지면 가속도도 역시 에이엑스와이제트티로 표시되고 이것을 가속도장이라고 합니다. 각각의 성분에 대해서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에이엑스라는 것은 du dt가 에이엑스가 되겠죠. du dt죠. du, 근데 이 물체를 따라가면서죠. du dt. 그런데 u라는 것 자체가 엑스와이제트티의 함수로 주어질 때는 du dt를 어떻게 미분하느냐? 물질 가속도, 즉 round u round t 플러스 u round 이렇게 나타낸다라고 b 가지고 했죠. 그러니까 이거 이게 b죠. B 앞에서 b b인데 근데 그 b 자리에 u가 들어가면 되겠죠. 이렇게 이의 십삼 에이 u에 대해서는 에이엑스에 대해서는 이렇게, 에이와이에 대해서는 b 자리에 v, v를 넣으면 되겠죠. Z, A, Z, Z에는 W. 자, W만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안 바뀝니다. U, V, W는 그대로입니다. 따라서 가속도는 이렇게 나타낼 수 <clears throat> 에이엑스, 에이와이, 에이제트를 첨자 표기법으로 나타낸다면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죠. 아, 첨자 표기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요? 에이엑스 적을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가만히 봅시다. X, Y, Z를 일, 이, 삼인 거죠. 직교좌표 일, 이, 삼이면 요거는 브이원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D, 브이 원, 여기는 일, 여기는 이, D, V, I, D, T equal, 자, 여기는 round V I round T가 되겠죠. 이 부분이 각 I가 일이면 U, 이면 V, 삼이면 W 플러스 이 세 부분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면 되겠죠. U, V, W 요거랑 요거랑 같습니다. V, Y, W, Z 요거는 다 U, 즉 이 식에서 이, 이 식에서 벡터의 성분을 나타내는 부분은 이 부분이죠. U, U, U 즉 round V, I, round X 이 부분은 합쳐지는 겁니다. J, V, J 뭐 이거는 J 아니라도 K라도 상관없죠. I만 안 쓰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겠죠. 벡터로 나타내면 또 나타낼 수가 있겠죠. 첨자 표기법으로 나타내면 다시 정리하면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건 의미가 없습니다. 이것은 K로 해도 됩니다. K, K. Dummy, dummy index라고 얘기했죠. 이, 이 식에서 벡터의 성분을 나타내는 것은 이 부분이죠. 이, 이 부분 I, 다 I 있는 부분, 이 부분이 I가 일일 때 일, U, 이일 때 V 이렇게 바뀐다는 거. 자, 이제 벡터로 나타내면 이제 이건 벡터로 나타낼 수 있겠죠. 벡터의 각 성분 이것을 벡터로 나타내든지 요거 보고 나타내든지 우리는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것은 dv dt A round V round T 요거 요거 요 부분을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고 앞에서 얘기했죠. V dot 델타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스칼라가 되죠. 따라서 벡터의 성분은 요 부분이죠. 자, 요 부분이 벡터의 성분, 벡터를 나타내는 부분이고, 여기서 벡터를 나타내는 부분이 여기고, 여기서 벡터의 성분은 U, V, W, W, W 다 벡터의 성분을 나타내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서로 이거와 이거와 이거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제는. 음, 근데 이 부분은 물질 가속도라고 얘기했고요. 이 부분은 국소 가속도, 이 부분은 대류 가속도입니다. 자, 국소 가속도라는 것은 속도를 측정했을 때 여기서 속도가 시간에 따라 바뀌고 막 빨라지고 느려지고 이 점에서 이 국소 가속도죠. 근데 지나가면서 가속도 생기는 성분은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생깁니다. 대류 가속도. 이것은 실제 유체 입자를 따라가면서 유체의 가속도가 되겠습니다. 정확한 개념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다시 정, 나타낸 것이고요. 이 물질 가속도는 또는 실질 가속도라고 한다 그랬죠. 이것은 유체 입자를 따라가면서 가속도를 측정하는 것입니다. 주어진 위치에서의 실제적인 유체 입자가 나타내고 유체 입자 따라가면서입니다. 단순히 가속도라고 하면 이 물질 가속도 이것을 의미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부분 국소가속도라고 한다 그랬죠. Local, 그 고정된 좌표에서 시간에 따라서 어떻게 바뀌는가. 유체 입자를 따라가지 않고 고정된 위치에서 속도의 변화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국소가속도가 영이면 뭐라? 정상유동이고 국소가속도가 영이 아니면 비정상유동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부분을 우리는 대류가속도라고 하겠습니다. 이 부분, 이 부분이 대류가속도고 이 부분이 유체 입자가 한 위치에서 다른 위치로 바뀔 때 생기는 그러한, 우리 속도 측정은 그렇게 하지 않았지만 미분할 때는 이 부분 효과가 반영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생기는 가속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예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체역학에서 속도가 주어지면 무조건 오일러적인 관점이고 속도장입니다. 이렇게 주어졌을 때 가속도를 구하라. 자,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이 속도 분포가 라그란지적인 관점에서 측정한 속도가 아니라는 것. 만약에 우리가 이거를 디브이디티에이는 디브이디티 이렇게 해서 t가 없다고 영 이라면 안 된다 이 얘기죠. 물질을 따라가면서 측정한 속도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 속도 자체는 정상 상태, 정상 유동 시간에 따라 바뀌지 않는 건데 그것은 한 점에서 바뀌지 않는다는 것이 이 점에서 이 점에서 이동하면서는 속도는 바뀌는 거죠. 즉 디브이디티는 이 식에서 나타난 식 가지고 그냥 디브이디티가 없으니까 영이다. 가속도는 영인 유동이다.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속도가 벡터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벡터 해도 되지만 벡터로 주어졌을 때 어렵습니다. 각각의 성분을 이용하는 것이 쉽습니다. 이 부분이 U죠. 이 부분이 V, V죠. U, V. 따라서 각각을 하나하나 구하면 됩니다. 에이엑스는 디유디티는 영이 아니라고 얘기했죠. 영이 아닙니다. 디유디티는 이렇게 적을 수 있어야 되는 거지. 이 차원이니까 Z까지는 삼 차원 안 적으면 여기 삼 차원 적을, 처음부터 적을 필요가 없겠죠. 그럼 round U, round T. 이게 영입니다. 식에서 T가 없기 때문에 정상 유동이니까 주어진 점에서는 항상 영이 되겠죠. Local 가속도가 영이 됩니다. U round U round X는 U는 그대로 U 쓰면 되겠죠. U가 이거니까 이거. 요거는 round U round X, X에 대해서 미분하고 그 다음에 V 마이너스 비와이 V Y round 미분하면 이렇게 이렇게 나타나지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의 삼 B 에이와이는 마찬가지로 요 U 자리에 V 대입을 하면 되겠죠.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이건 영이고 그대로 정리합니다. 따라서 에이엑스는 에이엑스는 이렇게 되고 에이와이는 이렇게 되니까 가속도는 벡터는 에이엑스아이 플러스 에이와이제이 하면은 이런 식으로 요것이 에이엑스고요. 요것이 에이와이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가속도를 속도장으로부터 가속도를 구할 때는 이렇게 하나하나의 성분 유브이 따로따로 어, 이렇게 하나하나 하는 것이 어, 편리합니다. 앞에도 얘기했지만 속도가 시간의 함수가 아닌 시간이 없죠. 정상 유동이죠. 그렇더라도 가속도는 영이 아닙니다. 영이 아닙니다. 이건 영이 아닙니다. 왜? 이 V 자체가 오일러적으로 나타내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것을 오일러적인 round U 이렇게 식을 해야 됩니다. 오일러적인 관점에서 어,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이 예제 이의 이는 속도 분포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게 뭐로? 오일러적인, 그러니까 얘기하지 않더라도 이게 무조건 오일러적입니다. 속도장이 주어졌을 때 가속도를 구하는 문제고요. 그 다음 문제에서는 우리가 서로 다른 관점에서 속도가 주어졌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어, 비교해서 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가 좀 기네요. 그림 이의 이, 이의 이 점 삼. 이 경상도 사람 발음 잘하죠. 이의 이 점 삼. 이와 이 차이가 있죠. 이의 이 점 삼처럼 길이가 L인 어떤 구간을 지나는 한 유체 입자를 따라가면서 유체 입자의 속도 유피를 측정하여 다음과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 제가 실험해 봤습니다. 보니까 유피는 유 제로 일 플러스 어떤 관점? 이거 라그랑지적인 관점입니다. 유체 입자를 따라가면서 처음에 속도가 얼마였냐면은 t를 영 넣으면은 유 제로였습니다. 여기 속도 유 제로입니다. 유 제로인데 단면을 지나가면서 속도가 점점 줄어드니까 속도는 시간에 따라 이 입자를 따라가면서 속도를 측정하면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속도는 빨라지겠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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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나지더라 이거죠. t가 t equal 영일 때 유체 입자는 엑스 제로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때 x방 유 제로죠. y 방향과 z 방향의 속도 성분은 영이고 지금 일 차원 유동으로만 왔다. 다른 점은 생각하지 말고 요 라인만 생각합니다. 요 라인만. 유 제로가 영 점 팔 미터 per s이고 L equal 일 미터일 때 처음부터 영 점 일 초 간격으로 일 초 후까지 입자의 위치 엑스피 및 그때의 입자의 속도 유피와 가속도 에이피를 구하라. 이거는 무슨 말인가 하면 라그랑지적인 관점이라고 얘기했고 고체역학하고 똑같습니다. 여기에 입자의 속도가 지금 자 t equal 영 유피가 얼마냐? 유 제로입니다. 그랬을 때 일 초 후에 입자 위치 엑스피, 그때 유피. 자, 일 초 후에 어느 정도 갔을까요? 요 거리 구하라 이거죠. 엑스피. 이거 어떻게 하나요? 속도가 주어졌을 때 엑스피 구하는 거 적분하면 되죠. 적분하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예, 지금 P는 particle, 어, 이 입자의 위치에서의 이, 이, 이 입자에 대해서 살펴보겠다 이거죠.
유피는 이렇게 주어지면 이 유피라는 것은 dx, 아까 전에 u라는 것은 dx, dt 입자 붙으면 이렇게 되겠죠. dxp, dt. 이거는 적분하면 되죠. 적분하면은 엑스피는 integral 제로에서 t까지 up dt. 간 거리는 이렇게 되겠죠. 알 수 있겠죠. 어디까지? t 시간까지 적분하면, 정적분을 하면, 요거 적분하면 유피가 up 자리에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되겠죠. dt는 유 제로 t 플러스 사엘, 뭐 잘 알 수 있겠죠. 가속도는 이 유체 입자를 따라가면서 속도가 이렇게 됐죠. 이, 이 속도는, 이 속도는 그러면 가속도는 이 디유피를 시간에 따라 미분하면 됩니다. 따라서 여기 이걸 시간에 따라 미분하면 이엘분의 u의 제곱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식과 삼식에서 어, 이 유체의 위치 엑스피, 이 유체의 속도 에이피를 식을 구했죠. 자, 그러면 문제가 뭐를 구하냐면 영 점 일 초 간격으로 영, 영 점 영, 영 t equal 영 점 일을 대입하면, 여기 영 점 일을 대입을 하면 이, 유, 이 유체가 위치하고 있는 위치 엑스피를 구할 수 있겠죠. 영 점 영팔, 여기다가 영 점 숫자를 대입합니다. L은 일이고요. 이거 대입을 하면 그때의 위치가 영 점 영팔이 미터입니다. 팔 점 이 센티미터 진행했겠죠. 여기서부터 팔, 일 초 후에 팔 점 이 센티미터 진행했습니다. 위치에 있습니다. 음. 그런 다음에 가속도는, 아, 그때 속도는 T 넣으면 되죠. T에 영 점 일을 넣으면 그때 속도는 영 점 팔삼이 이렇게 구해지게 되겠죠. 그 위치에서 속도는. 그 다음에 그 위치의 가속도는, 가속도는 시간의 함수가 아니네요. 그냥 이엘분의 유제로 제곱 계산하면은 영 점 삼이로 쭉 갔네요. 가속도가 일정한 유동이네요. 일정한 가속도의 유동이 되겠습니다. 이 경우는. 그럼 또 영 점 이 초 후에 위치는 이미 이거 적분했으니까 여기다가 영 점 이만 대입하면 되겠죠. 계산하니까 영 점 일육육. 속도는 여기다 영 점 이 초 대입하면 속도는 쉽죠. 영 점 팔육사. 점점 점점 속도는 지나가면서 어떻게 되나요? 증가하네요. 왜? 단면이 이렇게 줄어드니까 지나가, 유체 입자는 지나가면서 빨라지겠죠. 속도는 점점 빨라지고 위치도 점점 점점 등 간격으로 가는 게 아니라 뒤로 갈수록 더 일 초당 더 멀리 증가하겠죠. 일 초당 이, 팔, 십육, 두 배가 되면 영 점 일육사인데 실전 더 일육육 더 갔죠. 세 배가 되면 뭐 이런 식 아니죠. 더 뒤로 갈수록 간 거리는 점점 일 초 간격이, 영 점 일 초 간격이더라도 점점 늘어나죠. 이런 식으로 영 초, 영, 어, 영, 영 초, 처음부터 일 초 간격으로 쫙 대입을 하면 위치와 각각의 위치와 이것을 표로 만들 수 있고, 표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는 그래프로도 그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우리는 어, 입자의 위치, 속도, 가속도를 구합니다. 근데 이것은 어떤 핵심은 이것은 이 속도 분포가 뭐라? 유체역학적이라기보다는 라그란지적인 관점이죠. 라그란지적인 관점입니다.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물론 지금은 모든 점에서 그런 나타내기는 요 가운데 선, 가운데 선에서만 속도 이렇게만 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여기 계속 일정한 정상 유동이라면 모든 시간의 속도 분포는 다 이런 식으로 되겠죠. 지금 한 점이라 했지만 계속 같은 속도로 유제가, 유제로가 같다면, 유제가 일정하게 계속 들어온다면 모든 유체 입자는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겠죠. 예, 이것은 라그란지적인 기술이고요. 가속도는 그냥 이 라그란지 같은 거 du 디피니까 이 식 자체를 그냥 t에 미분하면 됩니다. 이 식 자체를 그냥 t에 미분하면 됩니다. 예, 이 가속도가 일정한 경우죠. 영 점 삼이로 특정한 입자의 위치 및 속도를 나타내기 때문에 모두 아래 첨자 P 그 사용했고 엑스피, 유피, 에이피로 표시를 했습니다. 자, 예제 이의 사를 살펴봅시다. 앞에와 똑같은 유동인데 모든 입자가 앞의 예제 이의 삼처럼 움직인다고 할 때 그림, 그러니까 이 말은 계속 U, 유제로로 이렇게 일정하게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럼, 그런데 입자가 하나가 계속 이렇게 입자가, 유체 입자가 흘러 들어오겠죠. 똑같은 속도로 이렇게 한다면 그림 이의 이의 사처럼 고정된 점에서 속도를 측정한 결과 다음과 같은 속도장을 구할 수, 일반적으로 구하기는 저는 구했습니다. 어떻게 구했는지는 비밀입니다. 여러분들 알아보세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이 선상에서 아까 우리가 오일러적인 관점으로 속도를 측정합니다. 오일러적인 관점에서 속도를 측정한다는 얘기는 여러 점에다가 여러 점에서 센서를 두고 속도를 측정해 봤습니다. 속도를 측정해 봤으니까 어떻게 되느냐? 각 위치에서 유 제로, 유 원, 유 투, 엑스 원, 엑스 투, X 이렇게 다 종합해 보니까 이렇게 나타나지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U는 유 제로 루트 일 플러스 L분의 X. 만약에 들어오는 속도가 유 제로 일정하게 흘러 들어온다면 이거는 정상 유동이죠. 시간에 따라 안 바뀌죠. 따라서 여기에 T가 없죠. 안 나타나죠. 여기서 빨리 들어왔다 흘러 이렇게 돼야 시간에 따라서 속도가 여기 뭐 T가 사인 T 뭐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겠죠. 시, 지금 이거는 시간의 함수가 아니니까 이거는 어떤 유동이야? 정상 유동이죠. 그런데 이 유동은 앞에 나타내 있는 그 이거죠. 유피 그거 똑같 그걸 이론적으로 구해보니까 또는 제가 측정했습니다. 이렇게 되더라는 얘기죠. 그럼 나타나는 속도 분포는 완전히 다르죠. 이거는 오일러적인 관점으로 나타내는 속도 분포고요. 아까 앞에는 라그란지적인 관점으로 나타내는 것이고요. 자, 라그란지적인 일반적으로 나타내기 어렵다고 그러고, 어쨌든 유체역학에서는 오일러적으로 이렇게 나타내야 실제 유체역학에서 속도 분포다 이라면은 이렇게 나타냅니다. U는 유 제로 루트 일 플러스 L분의 X 이렇게 나타내는 게 되겠습니다. 자, 이 속도, 즉 만약에 이렇게 측정된 속도를 이용해서 이제 해보란 얘기입니다. 뭐 x equal 영 점 오, 일 밀리미터에서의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라. x equal 영 점 오 가운데인가요? 영 점 오, 일 미터 여기, 여기에서의 속도와 가속도를 한번 구해보라. B. 앞의 예제 이의 삼에서 영 점 일 초 간격으로 구한 입자의 위치에서 입자의 위치 엑스피는 앞에서 했죠. 영 점 오 엑스피 위치는 등간격이 아니고 좀 뒤로 갈수록 그 위치에서 속도 및 가속도를 구하여 앞의 예제와 비교해보라. 그때의 국소 가속도와 대류 가속도를 구하라. 이런 문제가 있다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 예제 이의 삼과 예제 이의 사의 차, 이의 사의 차이는 예제 이의 삼은 오일러적인 관점, 아, 라그란지 예제 이의 사는 오일러적인 관점입니다. 자, 풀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가 속도장 형태, 즉 오일러 그러니까 이 사용한다. 그 얘기는 에이엑스는 du dt 이렇게 구해야 된다. 이거는 다시 이렇게 일 차원이니까 y와 z는 처음부터 이 적을 필요 없겠죠. 이렇게 되니까 라운드 u, 라운드 t 영이죠. 국소 가속도가 영이고 이 부분 u, u 그대로 적었고 라운드 이걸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좀 복잡지만 이렇게 되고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네요. 이엘분의 u의 제곱이네요. 가속도는 일정하네. 이엘분의 u의 제곱 똑같네요. 즉 이 에이엑스라는 것은 식 이의 십삼 에이, 식 이의 십삼 에이 여기 나타내는 요거 중에 y, z는 할 필요 없이 요것만 하면, 요것만 해서 구한 식이 이 식입니다. 이게 뭐라? 가속도가 그렇게 구해지는 거죠. 따라서 x equal 영 점 오에서 가속도는 여기다가 x에다가 영 점 오를 넣으면 되겠고, 속도는 어, 영 점 구팔, 가속도는 유 제로 여기는 뭐 상관없네. 일정하네. 영 점 삼이 이렇게 이엘분의 u 제곱, 위치에 상관없네요. 이엘분의 u 제곱이네. 이렇게 구해집니다. x equal 영 점 오 일 미터에서, 아, 영 점 오에서 구하면 속도는 이렇고 에이엑스는 이렇습니다. 이제 x equal 일 점에서 구하면 u는 유 제로에서 x 일 넣으면 되죠. 속도는 이렇게 구할 수 있고 에이엑스는 똑같네요. 뭐 상관없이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서 구한 속도 식 일과 이에 식 일과 일은 여기 있고요. 일과 이에 의해서 아까 전에 X 위치는 요거는 구했죠. 요거는 앞에서 구했죠. 영 점 일 초 후에 여기 가 있고 영 점 일. 그런데 지금 문제는 이 문제죠. 그러니까 그거와 상관없이 속도를 측정하는 점이 영, 그 다음에 요점 고정시켜 놓고 겁니다. 영 점 영팔이 위치에서 그 다음 위치에서는 온도를 측정하는, 속도를 측정하는 점이 영 점 일육육 점에서 영 점 이오. 그러니까 원래는 영, 영 점 일, 뭐 위치에 등간격으로 할 수 있지만 앞에 예제와 비교하기 위해서 앞에 입자에서 요 유체가, 입자가 간 거리 영 점 영팔, 영 점 일 초 후에 간 거리, 그 위치에서 이 초 후에 간 거리, 요 위치 고정, 지금은 고정시켜 놓고 계속 이 점에서 계속 측정하는 겁니다. 여기, 여기, 여기 위치에서 이런 여러 위치에서 속도를 측정해 보니까 그, 그때의 속도는 어떻게 계산해? 여기다가 X 값을 대입을 하면 그때의 속도가 계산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여기에 X 이 위치에서 대입을 하면 속도, 이 위치에서 속도 쭉 속도 구할 수 있고, 그 위치에서 가속도, 가속도는 가속도 위치에 상관없이 여기 X, X가 지워지고 X가, 이게 X가 있으면 위치에 따라 등가속도가 아니지만 모든 점에서 가속도는 다 이엘분의 U제곱으로 나타나지겠죠. 이렇게 표를 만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식 일은 정상유동이고 따라서 국소가속도는 모두 영이 되고 대류가속도가 바로 이 부분이 영 점 삼이가 되겠습니다. du
Love is all that I can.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전화가 울렸네요. 이 부분이 영이고 국소가속도, 이 부분이 이 부분이고 바로 이것이 대류가속도. 따라서 이런 문제에서 이렇게 흘러가면은 속, 측정한 속도는 위치에서 정상 유동이지만 정상 유동이죠. 시간에 따라 안 바뀌죠. T가 없죠. 즉 모든 점에서 속도를 측정하면 일정합니다. 라운드 U, 라운드 T는 영입니다. 이게 그 점에서 측정한 속도고요. 자, 근데 시간에 따라 안 바뀌죠. 크기는 다 다르겠죠. 위치에 측정하는 위치에서마다 측정되는 속도는 다르고. 자, 그 다음에 이 부분, 이 부분이 바로 대류 가속도가 되겠습니다. 즉 주어진 속도는 이렇게 시, 시간에 각 위치에서 시간에 따라 안 바뀌는 유동이지만 유체 입자는 실제 유체 입자는 지나가면서 속도가 빨라지죠. 이렇게 그 이 부분이 가속도 빨라지는 것이 바로 대류 가속도 성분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대류 가속도가 되겠습니다.
자, 아까 앞에서 설명 안, 안 했는지 모르지만 이, 이 똑같죠. 어, 속, 저, 이렇게, 이게, 이렇게 움직일 때 요, 요 점들에서 속도와 요렇게 속도가 주어져 있는데 요런 점들, 요런, 요런 점등에서 한 속도를 비교해 보면 두 개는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두 개가 완전히 똑같습니다. 즉, 라그란지 관점으로 나타내면 속도가 이렇게 되고 오일러적인 관점으로 나타내면 속도가 이래 되지만 이걸로부터 가속도를 구한다든지 어떤 위치, t 시간 위치, 그, 그 위치에서의 속도는 어, 다 똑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우리가 어, 틀리면은 오히려 이상한 거죠. 예, 설명이 되어 있네요. 라그란지 기술로 속도를 표현하기 쉽진 않습니다. 어, 그러나 우리는 아예 이걸로 된 게 아니라 우리는 유체역학에서는 무조건 얻는 거는 오일러 기술로 속도장을 처음부터 구한다든지 실험에서 구합니다. 이 예는 그렇게 했지만, 예, 그 다음에 가속도는 요걸로부터 구할 수 있는 요식은 조금 복잡하게 되어 있죠. 이 예제 구한 속도와 가속도가 예제 이에서 이에서 앞에 구한 속도와 가속도와 같다는, 같습니다. 주어진 위치에서 구해보면은 두 결과가 같다는 것을 예제 일식으로 준 표현 속도를 오일러 기술로 표현 속도인 예제 이에서 일로 제대로 나타냈다는 것이고, 이 두 방식은 가속도가 같다는 것입니다. 즉 라그란지적으로 나타내나 오일러적으로 나타내나 이것으로부터 해석해서 가속도를 구한다든지 하면은 똑같다는 것을 어, 보여주는 그러한 예가 되겠습니다. 예, 이 말은 아까 앞에서 한 거죠. 예, 이상으로 어, 가속도에 대해서 설명을 하였습니다. 가속도인 경우에 유체역학에서는 주어진 것은 속도, 속도장이 주어졌을 때 가속도를 구할 수도 있고, 이것은 오일러적인 관점이고요. 라그란지적으로 봐도 가속도를 구할 수, 그 방식은 좀 다르죠. 바로 미분하면 되고, 요거는 우리 유도한 식으로 물질 미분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야 됩니다. 근데 해보면 둘 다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실제 유체역학에서는 라그란지적으로 모든 입자의 속도 분포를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무조건 오일러적으로 해서 그, 어, 가속도를 구하고 그 물질 미분을 사용해서 구하, 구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제 이의 삼과 이의 사는 그렇게 구하는 게 똑같다라는 것을 우리는 속도 표현식은 다르더라도 결과는 똑같다는 것을 한번 예시적으로 어, 보여주고자 노력했고요. 어, 여러분들은 그 이 예제를 통해서 두 속도로 주어지더라도 결과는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